어제 3연승을 견인한 김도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복귀 후에 저희 엠스플관에 좀 처음 이렇게 인터뷰를 갔는데요. 일단 몸 상태부터 한번 여쭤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몸 상태는 한 경기 한 경기 할수록 계속 좋아지고 있고, 네, 이제 곧 수비도 나가서 정상적으로 플레이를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 축하드리고요.
네.
지난주에 이제 복귀하셨을 때 첫 타석이 제가 이제 변화구로 기억을 하는데, 어때요?
네.
오늘도 사실 장타 두 개가 다 저는 변화구로 보여졌거든요.
네.
상대팀 배터리가 유독 김도영 선수에게 변화구 구사를 많이 했던 그 어떤 느낌이 왔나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캐치 특성상을 봤을 때도 그렇고 요즘 일단 작년에 비해서 변화구 비율이 훨씬 는 거는 저도 느끼고 있어서 그걸 보완하려고 계속 비시즌에도 노력을 많이 했고, 알고 들어가서 네, 오늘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복귀 첫 타석 그 변화구도 아, 내가 오늘 복귀해서 첫 타석에 찬스가 오면 변화구를 치겠다라는 생각이 많으셨어요?
아니요, 그건 전혀 아니었고 일단 제가 훈련을 많이 안 하고 오다 보니까 직구의 타이밍이 늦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직구만 계속 신경을 썼고, 그치만 그냥 비시즌에 노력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일단은 LG 투수들이 저한테 커브를 많이 쓴다는 건 당연히 알고 있었고, 네, 그래서 계속 그리고 있기는 했던 것 같아요.
네.
사실 한 달 넘게 공백을 갖고 이제 복귀한 지 오늘로 딱 4경기째인데 돌아오자마자 이 정도 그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게 정말 놀랍거든요.
네.
한 달 넘는 기간 동안에 좀 어떤 준비를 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부상 당하고 나서 그렇게 재활 기간이 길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미리부터 조금 재활할 때부터 계속 타석에 있는 생각을 하면서 이미지를 계속 그렸던 게 좋은 결과가 있었고, 또 1군에 오기 전에 제가 또 말했다시피 좀 빨리 적응을 하기 위해서 작년에 써왔던 야구 일지를 보면서 계속 1군 분위기에 적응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야구 일지가 프로에 입단하셔서부터 쓰신 거예요? 아니면 학생 때부터 쓰신 겁니까?
저는 작년 안 좋을 때 딱 시작을 했는데 바로 좋아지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계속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씀 안 하셔도 괜찮은 질문 한 가지인데 그 일지에는 주로 어떤 내용이 좀 들어가 있나요?
일단 쓰는 이유 자체가 그날의 멘탈 컨디션을 체크하는 일로 썼기 때문에 일단 그날 멘탈 컨디션과 타석에서의 생각이 어땠는지를 적고 상대 투수가 어떻게 승부를 했고 지금까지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지 그런 거를 주로 써놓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날이 있잖아는 그런 일지를 쓰다가 떠오르신 거예요? <laughs> 아니면 그런 멋진 글귀들은 또 어떻게 평소에 또 독서를 좀 많이 하시나요?
아니요, 그렇게 많이 하진 않고 한 번씩 갑자기 진짜 필 받으면 네, 계속 쓰고 막 적고 좋은 글 있으면 메모해놓고 그렇습니다.
네네. <laughs> 네, 김도영 선수가 지난 시즌에 우승하는데 아주 큰 공을 세우셨는데 지금 출발은 지난 시즌하고는 조금 다르잖아요, 분위기가.
네.
근데 김도영 선수가 느낄 때, 아, 우리 기아는 어느 이 정도 부분만 보완이 되면 지난 시즌과 비슷한 성적을 올릴 것 같다. 지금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뭡니까?
그냥 네, 올라갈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무조건 올라갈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야구를 하고 있고, 지금 부상자가 계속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네, 누구나 다 똑같은 네, 상황에서 야구하기 때문에 절대 핑계를 안 대고 야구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결과를 항상 내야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네, 항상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재활하는 동안에 뭐 더 잘 아셨겠지만 이 기아 팬 여러분이 오매불망 김도영 선수를 너무 기다렸잖아요.
네.
복귀를 하면서 이 부분도 적잖은 좀 부담 아닌 부담으로 좀 작용을 했을 것 같은데 그런 불안을 좀 털어낼 수 있는 본인만의 어떤 비결이나 그런 게 좀 있을지. 예.
일단 절대 부담으로 느끼지 않다 보니까 털 방법도 전혀 생각을 안 했고, 그냥 부담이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빨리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국에 있는 김도영 선수 팬분들에게 희망찬 한번 메시지 한번 주시죠.
일단 무조건 저희 팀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선수들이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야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순위 보지 마시고 야구장 작년보다 조금 관중이 많이 준 것 같아요. 많이 와서 채워주시면 저희가 작년에 있던 곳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항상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